문제 보면 지금 내부의 한 점 P에 대해서 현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럼 공식 뭐였어? PA 곱하기 PB. 그러니까 지금 일부러 알파벳을 PA 곱하기 PB는 PC 곱하기 PD 이렇게 이쁘게 써준 거야. 맞죠? 그럼 PA 곱하기 PB 하면 얼마 나오지? 36은 PC 곱하기 PD. 근데 원의 중심으로부터 현까지 이은 거니까 CP랑 DP 어때 길이? 같죠? 그럼 우변에 뭐라고 써도 되는 거야? X제곱으로 써도 되겠지? 근데 X는 뿔마 6이 나올 텐데 길이니까 6만 체크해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답은 6. 그 다음 10번. 여기서 뭐였어? 두 할선 얘기해준 거지. 똑같아. 아까랑 공식은 PA 곱하기 PB는 PC 곱하기 PD. 그럼 여기서 PA 4 곱하기 PB 9는 PC 3 곱하기 PD가 좀 다르겠죠. 3 더하기 C부터 D는 지름이잖아. 2R. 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얘가 36이지? 근데 3 나눌 거지? 그럼 12만 남을 거고 여기는 3 더하기 2R. 2R이 9가 돼주면 되겠죠. 그래서 R은 뭐 4.5, 2분의 9 상관없겠지. 이해하고 있는 거죠? 공식만 쓴 거야, 쌤. 2번. 2번 같은 경우는 반이 잘린 건데 그냥 밑에 반원이 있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 그럼 여기서 C, D. 근데 뭐 OD도 준 거 아니야, 솔직히? OA가 4니까 OB도 4일 거 아니야. 반지름이니까. 여기 2로 준 거겠죠. 그럼 아까랑 똑같아. 어차피 DC랑 D 뭐 누가 길이 같겠지. 현이 2등분 됐으니까. 그래서 AD 곱하기 DB는 CD의 제곱, X의 제곱. 됐습니까? 그러면 X의 제곱이 얼마 온 거야? 12 온 거지? 그럼 어차피 X 똑같이 뿔마 루트 12가 올 텐데 길이니까 플러스만 가지고 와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루트 12. 그러니까 2루트 3으로 써줘야겠죠? 5번. 여기서 그러니까 두 현이 만난 거야. 이 P를 기점으로 PA 곱하기 PB는 PC 곱하기 PD가 되면 돼요. 그것만 기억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AP 7, PB 4, OD, OD 8. 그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어디지? CP지. 그럼 X로 둘게 얘를. 그럼 이 길이만 구해주면 되지. 근데 OP는 구할 수 있잖아. 왜? OC가 8이니까. 8에서 누구 빼주면 돼? X 빼주면 돼. 그러면 아까 공식 써볼게. PA 곱하기 PB 28은 PC 곱하기 PD, PC 곱하기 PD는 얼마지? 16-x인가? 됐어요? 그냥 이거 인수분해해서 풀어주면 되고, 아니면은 근데 지금 숫자가 16 차이 나긴 하는데 조금 빡셀 것 같은데 그냥 푸는 게 나을 것 같아. 28은 16x 마이너스 x제곱, 한쪽에 다 볼게. X제곱 마이너스 16x 더하기 28은 0. 뭐 있을까? 24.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야 되겠지. 그럼 x값이 2 또는 14가 되겠는데 안 되는 게 하나 있겠지. 우리가 지금 OP는 길이를 뭐로 설정해놨어? 8-x잖아. 근데 x에다가 14를 빼버려봐. 그럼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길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누구밖에 안 돼? 2밖에 안 되는 거죠.
플러스 나오지 않아요?
어디? 14 넣으면?
아니요.
6번. 봐봐, 공식 못 쓸 것 같아. 똑같아. PA 곱하기 PB는 PC 곱하기 PD 이것만 써주면 되거든. 그래서 밑에 뭐 기역 니은 보면은 공식을 숨겼지만 다 알고 있잖아. P, C, P, D 이거 써주면 될 거고, 이 식을 이용해서 X값 구해달래. X값. 그럼 봐봐. PA 곱하기 PB. 왜냐면 이제 어떤 수의 제곱이니까 제곱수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4, 9, 36 계속 나오는 거야. 36은 PA 곱하기 PB는 PC 곱하기 PD거든. 여기서 쌤이 이거를 X라고 설정해도 되겠죠. 그럼 너네가 PC를 뭐라고 말해도 되는 거야? 7-X. 그렇지. 그 다음 PD는 7에다가 X 더해버리자. 됐습니까? 그럼 얘 얼마야? 49-X제곱이 36이거든? 지금 얘 넘게 그냥. X제곱은 49 빼기 36이니까 13. 얘는 숫자가 좀 더럽네. 원래는 뿔마 루트 13인데 길이니까 플러스 말. 그래서 답은 루트 13 가지고 오면 돼. 7번. 원 O의 반지름 길이 구해달래? 근데 일단 원 O의 반지름을 구하려면은 근데 선생님이 보기에는 일단 우리가 지금 배우는 단원이기 때문에 PA, PB, PC, PD가 보이긴 하지. 그럼 일단 PA를 먼저 구하고 가볼게. 그러면은 PA를 여기 X로 둘까? 아직 구하는 게 반지름이긴 하지만 PA 곱하기 PB, X 곱하기 X 더하기 3은 PC 곱하기 PD 40인가? 그러면은 3 차이 나는 숫자 여기 둘이 곱해서 8, 5, 40 있겠죠? 그래서 얘가 8 되면 되고 5 되면 되니까 X의 길이는 5로 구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쌤이 보이는 거는 이거밖에 안 보일 것 같은데 B랑 C 이어볼까? 그럼 DCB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지. 몇 도입니까? 90도. 90도. 뭐 써주면 돼? 피타고라스 써서 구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여기서 이 길이가 8이잖아. 맞지? 쌤 일단 이거를 그냥 H로 놔볼게. 그럼 64는 H제곱 더하기 16이네? H제곱 얼마지? 48? 일단 그냥 가지고 갈게. 어차피 쓸 거니까. 그러면은 이 ER, ER로 둘게. 4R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어? 36 더하기 H의 제곱이니까 48. 그럼 얘는 얼마야? 84? 이게 4R 제곱이네. 21? 그럼 R은 얼마야? 루트 21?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충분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네. 8번. 그림이 다 조그마네. 여기서 일단 보면은, 쌤이 보고 싶은 거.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뭐부터 쓸 거냐면은, 여기 할선 보이지? 여기 살짝 접한 게 아니잖아. D 두 점에서 만났으니까. 그래서 이 P, E, PD. 얘 보이지? 얘랑 쌤이 AP 이거 써버릴 거거든? 그럼 아까랑 똑같아. P 곱하기 PD는 PB 곱하기 PA를 쓸 거지, 일단. 근데 아직 이 길이를 몰라. AQ 길이를. 그럼 AQ 길이를 구해주면 되겠지. 뭐 또 활용해서? 현 CD랑 현 AB 활용해서. 그럼 봐봐요. 8 곱하기 10은 80은 이거 기점으로, 교점 기점으로 QB 4 곱하기 20이면 되겠네. 그럼 어디부터? A부터 Q까지가 20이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럼 아까 쌤이 처음에 말한 거 있잖아. P 곱하기 PD. 이 ED를 물어봤으니까 쌤이 여기를 X라고 놔버리면은 8 곱하기 8 더하기 X는 P 곱하기 PD는 PB, PB 곱하기 4 곱하기 PA로 가져야 돼. 4 곱하기 PE인데 이게 4고 이게 4거든? 20까지. 28? 이거만 풀어주면 되겠죠. 그림만 잘 봐주면 되겠지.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 어떻게 나눠볼까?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나눌까?
그래서 8 더하기 x가 14로. 그래서 x는 6으로 구해주면 될 것 같아. 6으로. 그 다음 16번. ABC 넓이 구해달래? 어? 그럼 이거 있잖아. 아까 몇 번이냐? 7번인가? 그랑 거의 똑같아 보이잖아? 왜냐면 지금 누가 문제야? ABC 넓이 구하려면 그냥 제일 간단하게 뭐 BD를 구해주거나 아니면은 이 EC를 구한 다음에 AE만 구해주면 되니까. 아까랑 거의 비슷한 문제 같아. 그럼 여기서 쌤은 또 바로 접근하겠지. 왜냐면은 지금 여기서 이거 있잖아. CD 곱하기 CA랑 C 곱하기 CB 이용해서 C를 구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바로 식 써볼게. CD 곱하기 CA니까 7 곱하기 12인가? 그럼 84네. 그럼 얘는 EC를 일단 X라고 가정해보면은 X에 X 플러스 8. 바로 보이나? 연속된 숫자 8이? 8 더한 거 누구 있나? 14, 6? 맞지? 걔는 그냥 어떻게 나와? X 플러스 14가 아니라 아닌가? 잠깐만. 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84가 이거니까 14, 6. 됐네. 그러면은 였다가 x가 얼마 나와? 6 나오겠지. 그래서 6 곱하기 14 해버리면 될 것 같아. 그럼 일단 여기가 6이거든? 그러면 다 끝났을 것 같은데 B부터 C까지 길이는 14가 나올 거고 높이만 구해주면 높이 아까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구해버렸으니까 H라고 놔버리고 내가 12잖아. 쉽게는 안 좋네 숫자를. 144는 H의 제곱 더하기 36 빼버리면 108은 H의 제곱 뭐 있지? 36 곱하기 3이죠? 맞지? 36 곱하기 3. 그래서 H는 6 루트 3이 나오겠지? 그래서 너네가 H가 6 루트 3, 밑변이 14니까 곱한 다음에 반절만 해주면 될 것 같아. 6, 7에 42. 42 루트 3으로 구해주면 되겠지. 17번.
원 O의 반지름 길이를 구해달래. 일단 문제도 준 길이 좀 쓰고 구해볼게. BH가 8, AH가 4, AD가 5. BH가 8, AH가 4, AD가 5. 자연스럽게 HD는 3. 그러면은 우리가 만약에 현 BD랑 현 AC만 있다고 생각하면은 3, 8에 24, 4, 6에 24. HC도 일단 6으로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여기서 반지름을 구해줘야 되잖아. 이렇게 보면 되겠다. 이거 그 뒤에서 쌤이 한번 설명해 준 것 같은데, 쌤이 AO를 연장해서 이렇게 딱 D까지 이어버릴게. 그러면 A, B, C, D니까 2라고 한번 해보면은 당연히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각 D는 90도 될 거고, 그 다음 지금 이게 ER이잖아. 그 다음 쌤이 볼 거는 이 호 AD에 대한 원주각 원주각 이렇게 올 수 있겠지? 그러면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각 두 개 같네? 뭐 써도 되는 거야? 닮음 써도 되겠지, 닮음. 그러니까 뭐랑 뭐냐면은 90도가 돼야 되잖아. 얘랑 누구겠어? 얘겠지. 보입니까? 90도, 90도, 동그라미, 동그라미. 원주각으로 각이 같으니까. 그럼 여기서 닮음 쌤이 써볼게요. A, B, H, 삼각형. 어떻게 썼어? 각 모르는 거랑 동그라미 90도 직각이 순서대로 썼으니까 너네도 각 모르는 거, 그 다음 동그라미 90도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럼 여기서 우리는 궁금한 건 A2를 구해줘야 돼. A2를. 맞지? 그럼 일단 써볼게. AB의 짝이겠네. AB 대 AE는 AH 대 AD. AB를 모르지만 지금 없지. 쌤이 안 구해놨잖아. 근데 구할 수 있지. 직각이니까 여기. ABH 직각 삼각형이 있는 거니까 4cm, 8cm. 제곱해서 더해주면 돼. 16, 64, 루트 80이니까 4루트 5. 그럼 4루트 5 대 AE, ER, 우리 궁금한 거 R, ER, AH 4 대 AD 5. 8R은 20 루트 5.
그럼 R은 8분의 20 루트 5인데 약분해버리면은 4, 2, 8, 4, 5, 20. 2분의 5 루트 5가 정답이겠죠. 알겠죠? 이거 뒤에도 아마 나올 것 같아. 이 유형이.